뭐야, 이것이 뭔 장이라고 했지?
예, 화초장입니다.
응, 긴장하다. 화초장, 화초장, 화초장 자꾸시 이러면서 자는디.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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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얼씨구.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그렇지.
도랑을 건너뛰다 자네가 잊었다. 도장 조장 아니다.
그렇지.
방장 천장 아니다.
으이.
주장 뱀장 아니다.
으이.
공장 구들장 아니다.
좋았다.
이놈이 거꾸로 치면서도 모르겠다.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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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